예배로 칠구역인들로 드릴 수 있도록 도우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앞서서 우리의 행할 길과 나아갈 길들을 예비하시는 참 좋으신 에벤에셀 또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한계가 없는 전능하신 그 아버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순종하여 언제나 주님의 뜻을 이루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여 능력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칠구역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립니다. 언제나 함께 하시고 또 주님이 주시는 그 큰 꿈과 비전을 품고 달려가는 칠구역 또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신 말씀 잘 깨닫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과 또 우리에게 행할 능력을 주의 성령을 통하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세상에는 각 분야마다 최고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올림픽 경기에 나가서 금메달을 목에 건다는 것은 세계에서 그 분야에서만큼은 최고의 선수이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지요. 운동 경기일 뿐만 아니라 어떤 분야든 최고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그 최고의 사람들이 그런 일들을 이루어내었을 때 사람들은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며 또 부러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뛰어난 사람이라 최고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넘지 못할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만일 인간에게 한계가 없다면 신을 찾을 이유가 없고 신 앞에 나아갈 이유가 없겠지요. 인간들이 주로 신을 찾는 상황을 보면 자신의 한계에 부딪힐 때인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날 때지요. 인간뿐만 아니라 사탄도 마귀도 한계가 있는 존재입니다. 물론 사탄, 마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흉내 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전능은 아니지만 능력자입니다. 병든 자를 고치기도 하고 때로는 기적을 이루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단들을 보십시오. 이단들에게 그런 기적이 일어나는 것은 그 마귀가, 사탄이 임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지요. 사탄은 분명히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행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한계가 있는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외에 그 어떤 피조물은 아무리 큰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한계를 가지고 있는 것이지요. 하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한계가 없습니다. 모든 것을 초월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아버지입니다. 언제나 유한한 존재인 우리가 우리 인생길에서 닥치는 인생의 한계를 만납니다. 그 한계 앞에서 한계가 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 고백할 수 있는 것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며 길을 만들고 기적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내는 자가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한계가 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에 아버지를 부르고 아버지를 찾고 아버지 앞에 나아가면 아버지께서 길을 만드시고 우리에게 한계를 벗어나도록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인 것을 고백하고 믿고 기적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아멘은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고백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애굽 땅 가운데 두 가지 재앙을 행하십니다. 바로는 모세에게 피와 개구리를 재앙을 통해서 치십니다. 개구리 재앙을 내리실 때에 개구리 그 재앙을 물리치니까 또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이번에는 바로에게 사전 경고를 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특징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재앙은 모세를 아론을 보내어서 바로에게 사전 경고를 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경고 없이 지팡이를 들어서 땅에 티끌을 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그것이 이가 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모세와 아론은 그대로 순종하여 행합니다. 이제 세 번째 재앙이 애굽 온 땅 가운데 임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재앙은 이 재앙입니다. 여러분, 이 하면 뭔지 아시겠죠? 요즘이야 잘 사는 세상이 되어서 이가 거의 없습니다. 그죠? 혹시 여러분들 머리에 이가 있는 사람 있습니까? 없지요. 그죠? 옛날에 저 어릴 때만 해도 이가 우글우글했습니다. 우리 어디요? 머리에. 그래서 할머니가 참빗을 가지고 머리를 한번 쫙 빗기면 두두두두 뭐가 떨어집니까?
어, 밥 먹고 나서 다행입니다. 그죠? 오전 예배 설교했다면 저는 점심 먹기 힘들었을 텐데. 여러분 경험 없습니까? 저도 그랬습니다. 그죠? 참빗을 딱 빗어 내리면 이가 땅에 떨어지고 그 빛에, 빛에 묻어 있었지요. 저만 그랬습니까? 왜 이상한 눈치로 옛날 사람처럼 생각하십니까? 다 경험 있으시면서 왜 시치미를 떼고 계십니까? 예, 그런 일을 성경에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성경의 이는 어떤 것을 말하느냐 하면 헬라 원문에 보면, 히브리 원문에 보면 극심한 모기를 의미합니다. 모스키토, 모기입니다. 그 모기가 티끌을 치는 순간에 온 애굽 땅에 뒤덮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여름에 덥다고 문을 열고 불을 켜고 있으면 어떻게 되지요? 어, 온갖 뭐요? 날파리와 하루살이가 달라듭니다. 새카맣게 달라들지요. 그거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마치 천지를 뒤덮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지요. 어제 아래 제가 티비를 봤는데요. 어, 지진에 대하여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음, 지금 마지막 지진에 두 산이 남아있다고 그러지요. 어디입니까? 백두산하고 미국의 옐로스톤입니다. 지진은 영부터 팔까지 있는데요. 구 단계가 있는데 백두산의 지진은 칠 단계. 여러분 칠 단계 하면 어느 정도 하면요, 히로시마에 폭, 뭐에 떨어진 그게요, 몇백만 번이 된다고 그럽니다. 그러면 온 천지를 뒤덮는 그런 고통이 따르는 것이지요. 그리고 미국의 옐로스톤이 지금 뜨거워지고 있답니다. 그게 터지면 지구에 종말이 온답니다. 터지는 순간에 지구 전체를 화산재 그것을 모두 뒤덮기 때문에 냉, 뭐요? 냉, 빙하기가 온답니다. 그러면 사람이 많이 죽겠지요. 지구에 종말이 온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온 천지를 뒤덮는 것이지요. 우리나라에도 조선시대 말기에 백두산이 한번 터졌지요. 천지가 터졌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 이 년 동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먹을 것이 없었어요. 농사를 지을 수 없대요. 온 천지를 뒤덮기 때문에. 그건 재앙이 있지요. 오늘 애굽에 빛이 보이지 않을 정도의 하늘을 뒤덮는, 아니 하늘만 뒤덮은 게 아니라 온 애굽 사람들과 온 짐승들 때에 달라붙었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전 경고도 없이 이런 재앙이 임하였으니 바로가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래서 요술사들을 불렀지요. 그런데 요술사들도 이 재앙을 보면서 자기들도 요술, 마술을 통해서 흉내 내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도저히 세 번째 재앙부터는 따라할 수가 없었습니다. 흉내 낼 수조차 없었습니다. 드디어 그들의 한계를 드러낸 것이지요. 이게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요술사들이 바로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이 세 번째 이 재앙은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요술사들이 누굽니까? 바로 옆에서 요술, 마술을 부려서 바로의 눈을 현혹시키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이 재앙이 하나님의 재앙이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지요. 이 뜻은 저들이 믿는 하나님이 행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능력입니다. 이 고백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 능력을 인정하고 있는 것이지요. 놀랍지 않습니까? 요술을 통해서 그들이 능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한 교만한 그들이 이제 자신의 무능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그들의 입 스스로 바로에게 고백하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바로에게 빨리 이 히브리 민족을 내보내라. 그 소리지요. 바로를 비롯한 애굽의 요술사들은 히브리인들이 믿는 하나님을 정말 우습게 보았습니다. 왜냐하면요, 옛날에 그 나라들은요, 그들이 섬기는 신이 그들의 나라, 그들의 모든 것을 다스린다고 생각했습니다. 전쟁에 나가서 이기는 것도 자기 힘으로 이기는 게 아니라 자기 신이 이겼다, 그렇게 생각하지요. 그러니 지금 히브리 민족이, 유대인들이 누구의 노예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애굽의 노예로 살아가고 있지요. 그러니 당연히 애굽의 사람 바로의 생각, 이 요술사의 생각은 그 히브리 민족, 유대 민족이 섬기는 하나님도 뭐요? 우리 애굽의 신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란 것을 그들이 생각한 거지요. 그러니 그 하나님은 신도 아니라고 우습게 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그들이 자기 입으로 세 번째 재앙을 당하고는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삶을 살아가다 보면 한계 상황 가운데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그 한계 상황을 앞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좌절하고 포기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분명히 한계 상황을 만날 때가 있지요. 하지만 세상 사람들과 우리가 다른 것은 우리는 한계가 없는 하나님을 믿는 자녀란 사실이죠. 우리가 비록 한계가 있는 인간이고 그래서 할 수 없는, 내 힘으로 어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을 만난다 하지만 한계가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다는 거지요. 그게 뭡니까? 믿음 아닙니까? 믿음으로 살아가면 우리 속에 어떤 일이 나지요? 불가능한 것이 가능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게 우리 힘으로 되는 걸까요? 전능하신, 한계가 없는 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간섭하시고 함께 하셨기 때문이지요. 그러니까 믿음이 기적을 일으키고 믿음이 한계가 있는, 한계에 부딪히는 우리를 한계가 없는 하나님을 통하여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역전하게 하시는 것이지요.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한계의 벽을 만났을 때에 해야 할 것은 그 자리에 주저앉는 것이 아닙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지요. 나의 한계임을 솔직히 고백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 한계의 벽을 뛰어넘게 하시고 그 벽을, 한계의 벽을 문으로 바꾸어 내시는 것이지요. 이게 한계 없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권능입니다. 우리는 성경의 사건을 그 시대, 그 당시에 일어난 역사적인 사건으로만 국한시켜서는 아니 됩니다. 그 사건이, 그 시대의 사건이 오늘 나의 사건으로 연결시켜야 한다는 사실이지요. 애굽 땅에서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행하신 하나님, 한계 없으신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란 사실이지요. 홍해를 가르신 그 하나님이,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셨던 그 하나님이, 그리고 신발이 헤이지 않고 옷이 헤이지 않도록 그들을 지키셨던 하나님.
사막에 길을 내시고 강을 내신 하나님, 기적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이 여전히 오늘 우리 시대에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동일하신 하나님이란 말씀입니다. 오늘 애굽 바로왕과 애굽 나라와 애굽 백성들에게 세 번째 재앙, 이 재앙을 내리신 그 하나님이 여전히 오늘 우리 시대의 하나님이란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이 한계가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오늘 우리 시대에 우리 인생 가운데 겪게 되는 한계 앞에 길을 만드시고 문을 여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여전히 동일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란 말씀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한계 상황에 부딪힌다는 것은 다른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그것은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이란 것을 보게 되어지는 거지요. 어떤 사랑이겠습니까? 그렇게 해서라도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는 것이지요. 내가 할 수 없다. 그러면 하나님도 할 수 없다. 그렇게 생각하는 그것 믿음 없는 자지요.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할 수 있다. 그렇게 믿는 것이 믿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런 한계를 허락하시는 이유는 한계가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신호란 말씀이죠. 혹시라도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어려운 문제 가운데 있다면, 한계 가운데 처한 분이 있다면 그때가 정말 한계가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찾아야 할 때란 사실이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예수를 잘 믿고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려움과 한계를 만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거지요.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믿음의 눈을 열어 전능하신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함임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고 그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그 하나님을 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 여러분, 여러분이 한계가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고 한계 상황을 바라보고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께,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또 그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어 그 불가능 상황이 가능하게 되고 기적의 삶이 우리 가운데 펼쳐지는 그런 은혜와 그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주인공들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세 번째 재앙을 통하여 오늘 애굽을 하나님이 심판하고 계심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애굽의 요술사들이 바로가 발버둥 치지만 그들은 더 이상 할 수 없는 한계에 부딪혀 오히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자기들의 능력이 나타날 수 없음을 보고 그 하나님의 권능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충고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세상에는 아무리 뛰어나고 능력 있는 자라 할지라도 결국은 한계에 부딪힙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한계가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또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이스라엘의 모세 시대의 하나님이 오늘 우리 시대에 동일하신 역사하시는 기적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한계에 부딪힐 때에 좌절하고 낙심하고 포기하고 주저앉아 있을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 앞에 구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하나님이 주시는 전능하신 그 오른손의 능력을 통하여 우리 인생길의 길을 여시고 문을 여시며 답을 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